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 혼자 큐티한다. 오늘은 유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날부터, 첫날부터 아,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찾기 위해서 여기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복하고 너무나도 사랑하고 너무나도 대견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로 확장되어 갈 줄로 믿습니다. 어제 주일이었는데 여러분들 말씀 잘 듣고 은혜 받았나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결단하였나요? 그랬다면 여러분들은 살아있는 신앙인들이 맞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다라는 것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 말씀 앞에서 내가 결단하면서 나를 변화시켜가는 삶, 그것이 여러분 살아있는 삶입니다. 그것이 정말 생명 있는 삶입니다. 오늘 그런 말씀이 또 나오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그것을 기억하면서 다시금 살아있는 신앙인으로 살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들 월요일부터 말씀 앞에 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힘있게 말씀 봅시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방금 사실 이게 두 번째 녹화거든요. 첫 번째 녹화 때 말씀을 읽는데 계속 침이 나와갖고 벌써 아, 네, 맞습니다. 먼저 이렇게 밑밥을 까는 겁니다. 중간에 제가 조금 텀이 길어지면 <laughs> 입에서 나오는 침을 좀 컨트롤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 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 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아멘.
네, 신명기 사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월요일 말씀을 볼 건데요. 여러분, 월요일 말씀을 보기 이전에 우리 토요일 말씀을 한번 좀 보기를 원해요. 보통 이제 큐티 하는 지체들 중에도 토요일은 빼먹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 그런데 여러분, 제가 농담 삼아서 그때 얘기했지만 진짜 그래요. 토요일 <laughs> 말씀을 우리가 그냥 띄워버리고 넘어가 버리고 월요일 말씀을 보았을 때 오늘과 같이 사 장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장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연결되는 본문이었다 치면 금요 말씀에서 월요일로 바로 넘어가면 토요일이 없이 그럼 해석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월요일 날 가급적이면 아, 여러분들과 말씀을 전하기 전에, 말씀을 좀 해석하기 전에 아, 월요일, 어, 토요일 말씀 한번 먼저 보기를 좀 바-, 원하는데요. 토요일 말씀은 여러분, 어, 좀 이렇게 따로 떼어서 봐도 되는 말씀인데 뭐냐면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한 내용이 나와요. 무슨 간구한 내용입니까? 주 여호와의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주님 같은 분, 주님같이 행하시는 분 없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시옵소서. 나도 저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 레바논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떼쓰는 게 아니라 기도를 해요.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이스라엘 무리 때문에 진노하여서 나에게까지도 이렇게 하셨다. 모세가 보충 설명을 하죠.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왜 먼저 가지고 왔냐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어, 가끔 우리가 읽다 보면은 어, 왜 이렇게 됐을까? 참 아쉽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왜 저거는 안 해주실까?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요. 특별히 그 전까지의 말씀을 종합해서 보면, 민수기 사건 때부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열 명을 포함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 이십 대 이상으로 전쟁을 할 줄 아는 모든 군사된 자들이 그 일 세대라고 부르죠. 광야에서 이제 사십 년 동안 벌을 받으면서 이제 멸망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내용들을 보면 참 아쉽고 하나님이 왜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어, 근데 먼저 여러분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정말, 아이고, 하나님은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 맞으시잖아요. 그쵸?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는 그걸 눈여겨봐야 돼요. 믿음으로 찾아봐야 돼요. 뭐냐면 그 사십 년 동안 일 세대가 과연 어떻게 살았을까?
저는 그 힌트를 오늘 신명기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찾았거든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죠, 모세. 모세. 결국 모세도 들어가지를 못하잖아요. 그 일 세대와 함께. 그런데 이 모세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만해도 족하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족하다. 근데 이게 뭐냐면 그만해, 그만 마, 그만 더 이상 얘기하지 마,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어, 이런 표현이 아니고요. 네가 받은 은혜가, 네가 지금까지 누린 은혜가 충분하다. 그것으로 너는 다 누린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치 사도 바울이 내 몸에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오히려 대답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아, 모세에게 지금 하나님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의, 너가 받은 그동안의 은혜가 충분하다. 더 누릴 게 없다. 들어가면 너는 좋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너 들어간 것만큼이나 지금까지 너가 경험한 모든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조금 해결이 됐어요. 무슨 부분이냐면 일 세대에 대한 이 부분, 아쉬운 부분. 여러분 분명히 광야에서 사십 년 사는 거 힘들어 보이지만 그냥 듣기만 해도 징벌이라고 이게 우리가 말하고 멸망하였다라는 표현을 써서 그들이 정말 벌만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 사이에서도 모세가 은혜를 족하게 받은 것처럼 그 일 세대를 대표하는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충분히 하나님 사랑받으면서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은혜의 족함을 누리면서 죽었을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모세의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여러분, 족한 은혜가 늘 사람마다 있어요. 더 나가서 더 좋은 게 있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족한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누구랑 비교할 필요도 없고요. 다음 세대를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요. 이전 세대를 부러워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은 내 때에 맞는 가장 좋은 족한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에요. 비록 일 세대가 가나안 땅 못 들어가고 모세도 못 들어갔지만 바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족한 은혜를 분명히 누렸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이 이야기를 좀 하면서 시작하고 싶었어요. 어, 큰일 났네요. 뒷부분도 오늘 좀 긴데. 자, 오늘 본문 봅시다. 사 장 말씀입니다. 일 절 보면 이스라엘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죠. 모세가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 율법을 말하죠. 내가 그동안 너희에게 말했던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냥 듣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 하라고 합니까? 준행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와 율법은, 명령은 지키는 거지 그냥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님을 모세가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죠. 그리하면 너희가 살 거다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말하는 산다라는 것은 너희가 그냥 생명력 있게 살 거야 라는 그런 추상적인 표현뿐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생사가 달렸다라는 걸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이야기를 기억해 보건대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자들은 정말 살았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떻게 사는 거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행동할 때, 그것을 지켜나갈 때 여러분 살아있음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얘기하죠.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두 번째 얻는 게 뭐냐면 살게 될 것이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그 땅을 얻게 될 거라는 거예요. 뭐 하면요? 지키면, 준행하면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야 되고 앞으로 할 것들이 좀 있는데, 너희들이 그 하나 약속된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아니 들어가서 들어간 이후에도 계속해서 너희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너희의 진짜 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것, 그게 너희의 힘이다라는 것을 모세가 다시 한번 힘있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절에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마라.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가 없고 완벽하신 완전한 말씀이다, 율법이다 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가운데 의심하면 안 돼요. 그러니 가감하지 말라라는 것은 첫 번째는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너희를 위해서 고르고 골라서 가장 좋고 어, 세, 생명을 살려줄 수 있는 말씀을 주신 거다라는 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입맛대로 수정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우리 삶 가운데 아주 대표적인 유혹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알고 익히 전에도 지켜봤고 어, 익히 들어봤지만 내 상황에 맞춰서 조금 변경하고 싶어하는 그런 유혹들 있잖아요. 근데 그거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 끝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라, 이렇게 얘기하죠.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준행하라, 지키라. 여기서 근데 여러분, 이 이 절 끝에 있는 명령을 지키라 할 때 이 지키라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요, 울타리를 친다라는 단어의 뜻이 있는 단어입니다. 울타리를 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으로 울타리를 쳐서 그 울타리 안에서 자유롭게 지내라 라는 거예요. 마치 물고기가 물을 벗어나서 땅에서 살고 싶다고 막 자기 마음대로 물을 벗어나면 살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울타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충분히 자유를 느낄 수 있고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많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
말씀으로 명령을 지켜나가는 삶은 울타리를 치고 그 울타리를 넘어가지 않는, 하나님이 정해놓은 기준과 선에서 넘어가지 않는. 그러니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순종을 가리키는 거죠. 오늘도 순종, 내일도 순종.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삼 절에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의 눈으로 보았거니와. 이게 뭐냐면 여러분 민수기 이십오 장에 있던 사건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브올 지역에 가갖고 이방인의 술사였던 발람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이렇게 유혹을 해요. 그 발람이라는 술사의 올무에 걸려버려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브올 지역에서 바알이라는 우상, 많이 들어봤죠? 바알이라는 우상, 대표적인 우상인데 그 바알이라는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막 행음하게 되고 그렇게 막 우상 숭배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진노하셔서 민수기 이십오 장에 보면 이만 사천 명 정도가 징벌로 죽게 됩니다. 그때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브올에 있는 바알이라고 해서 바알 브올 사건을 이야기한다라고 지금 삼 절이 이야기하는데 무슨 말이냐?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거죠. 바알 브올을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만 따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 절의 마지막에 보면 그런 사람들은 다 멸망, 멸망하였지만 사 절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지금 일 절의 말씀을 지금 예로 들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다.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예를 들어볼까? 삼 절 바알브올의 사건 기억나지? 그때 어떻게 됐어? 준행하지 않은 자들은 우상 숭배했던 사람은 다 죽었어 라고 얘기하고 사 절 근데 그때 누구만 살아남았느냐? 여호와께 붙어있는 사람들은 오늘날까지 생존하고 있으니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것이 생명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특별히 여러분 사 절 말씀이 아주 정말 은혜, 은혜가 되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붙어있다라는 거예요. 붙어있다. 여러분 이 붙다라는 이 단어는요, 히브리적 표현으로 교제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약간 우리, 우리가 이해하고 좀 공감이 되는 어감이죠. 무슨 말이냐면 우상을 섬기지 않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여호와와 계속해서 교제하는 사람은 오늘날까지 살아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살아있는 사람이냐? 여호와께 붙어서 교제하는 사람. 여러분들 꾸준히 성실히 여호와의 말씀 가지고 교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들. 그런 여러분들은 생존했다, 살아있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럼 여러분 교제의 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 붙어있는 힘을 의지하십시오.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오 절 얘기하는데요. 오 절 말씀에 보면 생략되어 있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보라라는 단어예요. 근데 오늘 우리 본문에는 해석이 되어 있지 않은데 제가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이 율법을 주는 이유, 다시금 강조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제 너희는 과거에 있던 모든 일들을 기억하고 여호와의 능력을 기억하고 하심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제 앞으로 그 땅에 들어갈 때에 너희는 그대로 행하라. 이것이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라. 듣고 준행하라. 육 절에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지켜 행하라. 이것이, 이렇게 사는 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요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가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는 여러 민족 앞에서 지혜 있는 자요 지식 있는 자로 될 거라는 거예요. 즉 순종하는 자가 명성을 얻게 될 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어요. 너의 이름을 크게 해준다고요. 그러니 이스라엘의 그 나라의 명성이 커지게 하는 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비결이 뭐냐? 순종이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 그리고 칠 절, 팔 절 얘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큰 나라냐? 얼마나 큰 나라냐? 너희가 보기에는 저 성읍들을 가진 나라가, 왕이 있는 나라가, 군대가 있는 나라가, 군사력 있는 나라가 커 보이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기도할 때마다 칠 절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가까이 해 주시는 그분이 계시는 나라가 큰 나라다. 오늘 내가 팔 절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그것이 존재하는 나라가 큰 나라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계신 곳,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계신 곳이 큰 나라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칠 절에 너무 은혜가 되죠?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해주시는 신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뿐이다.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나라의 왕이시다. 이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율법이 어디 있고, 이런 규례가 어디 있고, 이런 공의로운 법도가 어디 있냐. 큰 나라다 자랑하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좀 정리할게요. 오늘 좀 길어지긴 했는데 여러분 끝까지 들어줘서 고맙고요. 아, 여러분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것, 하나님과 끝까지 교제하는 것, 그리고 내 삶이 살아있는 삶을 살아가는 비결, 내 이름이 하나님 영광 때문에 드러나고 명성이 높아지는 것, 여러분 다 무엇 덕분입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주어지고 그것을 지킬 때라고 되어 있어요.
그 나라에 속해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좋은 나라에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정말로 우리는 큰 나라에 속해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기뻐하면서 살아갑시다. 내가 뭘 하, 해야 하고 하지 말아야 하고 뭐가 더 필요한지를 분명히 아는 사람들로 오늘 살아갑시다. 오늘 이 마음으로 다시 한번 묵상하시고 구체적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 어, 변화, 어, 변경, 개조 필요한 부분들을 기도 제목으로 삼고 기도하고 돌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화이팅 합시다!
주발 앞에 나 엎드려 주만 간절히 원해 주 계신 곳 나 바라봅니다. 근심 속에 주 찾을 때 모든 필요 내려놓고 겸손하게 모두 드리리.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언제나 어디서나 깊고 깊은 은혜로 주님 항상 내 안에 계시네. 변함없으신 주님 어제 오늘 영원히 한결같이 함께 하시네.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 위해 살리. 주님은 길과 진리 생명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리 주만 위해 살리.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 오직 예수 주님만이 나의 삶의 이유.